대박! 대박! 윽박이 대박! 터져라! 대박! 아이씨. 어, 터졌다.
엄마 아빠도 어릴 적 신던 헐렁하고 못생긴 검정 고무신. 지금 다시 생각해보면 웃지 못할 이야기 정다운 얘기 검정 고무신. 신으셨던 추억의 검정 고무신. 엄마 아빠도 어릴 적 신던.
대하 소금 구이를 해먹겠습니다. 지금 right now. 인정? 어, 인정. 나이스. 와, 팔짝 강원님 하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뭐라고? 어, 엄마 밥 준다고? 밥을? 엄마 일단 이거 먹을게, 이거. 어, 그것도 먹고 이거, 이거 먼저 먹을게. 어, 인정, 인정, 오케이. 엄마 후라이팬 하나랑 소금만 주세요. 호일 있으면 좋고요. 어, 인정이죠. 아, 새우 씻으라고요? 아, 안 씻어도 돼요. 어. 음. 예, 소금은요, 굵은 소금이에요. 굵은 소금. 어. 엄마, 우리 집에 버너 하나 또 없지? 내가 망가뜨렸어? 어. 윽박이 똘끼짓 보러 왔다고? 감사합니다. 응. 근데 형님들, 요즘에는 이 똘끼짓도, 이 똘끼짓도 그거를 해야 돼요. 조절. 어, 그, 근데 이 조절이라는 게 어렵잖아. 하나 빼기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소금 먼저 달구고 할게요. 소금 먼저 달구고. 어. 새우 좀 씻어달라고요? 어, 그럼 대충 씻을게요. 어. 어, 떨어진 것만 씻었어요. 인정? 어, 인정. 예, 어, 지금 이게, 이게 올릴까요? 뚜껑 닫으라고요? 어, 이거 다 할게요, 이거 다. 형님들, 저 이거 지금 마트에서 사온 거거든요, 이 새우. 이거 마트에서 만 오백 원인가? 하여튼 만 천 원 안 되게 구입을 했는데, 이거 식당이나 어디 가서 시켜 먹으면 엄청 비싼 거 알죠? 막 만 팔천 원 하는 데도 있고. 원산지 확인했냐고요? 어, 말레이시아산이요. 말레이시아. 해외에서 넘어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한, 한 열네 마리 정도 들었습니다. 음, 이게 새우가 금방 돼가지고. 나이스. 소금이 조금 있으면 팔팔팔합니다. 아, 근데, 어, 아직 안 됐어요, 이렇게. 어, 아직 안 된 것도 있어요. 음. 이제 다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 어, 이제 먹어볼게요. 어, 뚜껑 떨어지지 마라. 어. 어, 트렁크 뚜껑이 없으니까, 어, 요런 건 또 좋네. 어. 어, 일단 요런, 여기가 됐거든요, 형님들. 어, 아직 조금 드리세요, 조금. 일 분? 아니야? 일 분 정도만 해볼게요. 아무리 그래도 일 분 정도만. 엄마, 이거 같이 먹자. 일로 와. 엄마, 트렁크에서 같이 앉아서 먹을 거야. 빨리 와. 엄마, 초장이랑 뭐 간장류 갖다 줘. 와, 대하 소금구이 기가 막힙니다. 나이트. 아, 같이 먹는 좀 시키기라고 하는데, 아, 아, 그건 아니야. 아, 그건 아니야. 아. 자. 응. 엄마 까서 먹어볼게요. 엄마 털썩 안 줘?
아이고, 씨.
왜? 아, 우리 엄마 양말이요? 어, 귀엽죠? 나이스. 아, 뜨거운데? 뜨거워. <laughs> 아, 엄마, 엄마, 그냥 앉아. 안 무너져.
알았어.
아, 엄마, 아. 어.
아.
<laughs> 엄마, 그냥 먹어. 응. 응. 나도 그냥, 나도 머리만 띄고 그냥 먹을게요. 머리만 띄고 그냥. 응.
얘 안 닦았잖아.
아, 뜨거, 아, 뜨거. 어, 새우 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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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다리는 띄고 할게요. 어. 아, 이거 삼백 킬로그램까지 버텨요. 삼백 킬로그램인가 사백 킬로그램 트렁크가. 자기야, 아.
아.
엄마, 나는?
음, 짜.
어. <laughs> 짜? 소금 많이 넣는데?
아우, 짜.
맛있다.
비 온다.
음, 오, 맛있는데? 응. 맛있는데요? 응. 아, 머리만 따로 놓고 버터 넣고 한번 싹 하면요, 맥주 안주로 기가 막히죠. 인정하시죠?
비 온다.
어, 비가 조금 오네. 어. 이거 까서 보여드릴게요. 까서. 돼요. 어, 역시 인정.
어, 엄마 송편 먹고, 호떡 먹고, 이거 먹고.
엄마 여러 개 다 먹었네. 어, 여기 있습니다. 어, 앵글이 잘 안 보이구나. 이렇게. 음.
배 터진다, 이놈아.
배 터져? 응, 알았어. 엄마, 내가 또 남길게, 엄마. 응. 와, 그 맛있다. 아, 어, 초장 옆에 있어요.
그죠?
여기.
안 찍어 먹지.
음. 간이 잘 됐는데요? 음. 아, 제 방송은 힐링된다고요? 어, 감사합니다. <laughs> 캠핑카야, 캠핑카. 이렇게, 어, 여기, 대하. 음, 끝까지 까서 먹어야 돼요. 이거 남기면 안 되거든요.
시간이 짧아. 저거 쫙 우러들어야 되는 거?
음.
에휴, 야. 몇 병, 두 병만 하면 딱 맞는데?
그래? 음.
그래.
아, 초장 찍어 먹을게요. 음, 가스 불 껐죠? 음, 대하 까서. 초장 맛도 볼게요. 음. 맛있어가지고 초장 해먹 까먹었어요. 음. 어, 제가 음식을 먹을 때, 찍어 먹을 때는 회 먹을 때랑 탕수육 먹을 때 말고는 잘 안 찍어 먹어요. 저는 순대도 잘 안 찍어 먹어요. 엄마도지? 응. 저랑 엄마랑 입맛이 거진 똑같아요. 아, 더 신기한 건 뭔지 아세요? 내가 오줌 매려울 때 엄마도 오줌 매려워요. 그지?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내가 화장실 갈라 그랬는데 엄마도 똑같이 화장실 가요. 나도 자고 일어났는데 엄마가 나한테 야, 너 어디 가? 이러면 나 화장실 이러면 엄마가 어 나도 갈 건데 이래요. 어 진짜예요. 초장. 어, 어, 두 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초장에 딱 찍어서 나 요거를 딱 좀 찍어서 엄마 드리라고? 아, 알겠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아.
어.
아, 어, 집은 이 층으로 짓고 싶은데 어, 원래 계획은 어, 다음 달에 질라 그랬는데 다다음 달에 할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이게 또 돈이 어디로 빠져나갈지 몰라. 영, 자, 영, 자, 영, 자, 영, 자. 아, 엉덩이를 뛰라고 엄마 빨리. 왜 나만 해?
야, 다리가 흔들려서 못해, 나이 먹어서.
나이 먹어서? 아, 그건 인정. 혼자 할게요. 어. 영, 자, 영, 자, 상하이, 상하이, 상하이. 아, 혼자 하라고 알겠습니다.
나이 먹어봐라.
알았어. 초장, 나이스. 예, 생방송이고 비가 오는데 조금밖에 안 옵니다. 예, 차 깨끗이 탈게요, 골드님.
나뭇잎은 왜 떨어졌어?
음. 이렇게 또. 현장님, 다섯 점 감사합니다. 오, 형님. 어, 잘 먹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나이트. 여, 육두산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먼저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오, 칠두산. 하나밖에 감사합니다. 팔두산. 잠시나마 저를 심쿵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이트. 고맙습니다. 음. 마지막 새우예요. 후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여러분 부자 되세요. 저도 부자 될게요. 추천과 즐겨찾기는 사랑이에요. 마지막 새우.
야, 춘선이잖아. 그대로 있어. 이게.
슬리님 다섯 점 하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는 지나버린 꿈 같은 이야기.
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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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또 사랑도 했고 원망도 했지만 워워워 이는 오지 않아도 모두 다 아름답고 정다운 얘기, 꿈 같은 얘기, 검정 고무신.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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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다리. 오, 오 예. 맛있다. 오케이.